예, 오늘 본문인 이 요한계시록에는 사도 요한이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게 보내는 편지가 나옵니다. 그 편지를 보면 예수님께 칭찬받는 교회가 있고 칭찬만 받는 교회가 있고 칭찬과 책망을 같이 듣는 교회가 있고 책망만 받는 교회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는 사데교회와 빌라델비아 교회가 나오고 있는데 사데교회는 칭찬만, 책망만 받는 교회였고 빌라델비아 교회는 칭찬만 받는 교회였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두 교회는 완전히 대조를 이루는 그런 교회입니다. 먼저 사데교회를 보면 요한계시록 삼 장 일 절에서 후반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사데라는 이름의 뜻은 살았다라는 그런 뜻이지만 실상 그들의 모습은 죽은 자라는 것입니다. 왜 그들의 모습을 죽은 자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 아, 사데교회는 지리적으로는 높은 언덕에 위치하고 있고 주변은 암벽으로 둘러싸여 있는 교회였습니다. 그러니까 지리적으로 난공불락의 요새였습니다. 그러나 지리적으로 난공불락이라는 요새 위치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 때문에 오히려 안일해져서 오히려 주변의 나라에 여러 차례 침공을 받고 점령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사데교회는 매우 부유했습니다. 이 도시는 염색업, 양털 가공업, 상업이 매우 발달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최대의 금맥이 발견되었습니다. 최대의 금광이 있었기에 엄청난 부를 누리는 도시였고 보석공예가 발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막대한 부를 누리게 된 그곳에는 쾌락과 향락의 문화가 도시 전체를 뒤엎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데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난공불락이라는 요새라는 좋은 지리적 환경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양의 금광이 발견되는 부유한 도시였음에도 불구하고 그것 때문에 오히려 안일함과 나태함에 빠져 있어서 겉으로는 살아있는 것 같지만 실상은 죽은 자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즉 사데교회는 편안함과 풍요함과 안일함에 젖어 있어서 죽은 교회가 됐다라고 예수님께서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풍요로움의 역설이죠. 우리는 우리는 모두 풍요롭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에 풍요롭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그런데 풍요로움의 이 역설은 우리가 풍요로워졌을 때 하나님을 더 잘 믿으면 좋겠지만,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면 좋지만, 그러나 이 풍요로움이 하나님과 더 멀어지고 세상과 더 가까워지게 하는 그런 일들이 훨씬 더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복음을 먼저 전해줬던 유럽 교회가, 미국 교회가, 그러나 이제는 오늘 말씀처럼 이름은 살아있지만 죽어있는 교회가 것처럼 되어졌던 것처럼 오늘날 한국 교회에도 과거에는 살아있는 교회였지만 점점점 물질적인 풍요로움으로 교회가 점점 살아있지만 죽어있는 교회치가 되어져 버린 것처럼 그렇게 사데교회도 그렇게 죽어있는 교회라고 그렇게 예수님의 책망을 받는 교회였습니다. 미국의 도시의 이름들을 보면 성인들의 이름을 많이 따서 지었죠. 대표적으로 샌프란시스코라는 도시가 있는데 그 프란시스, 성 세인트 프란시스라는 이름을 따서 뭐 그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도시의 미국 도시의 이름들을 보면 이렇게 성자들의 이름을 따서 그렇게 이름을 지었는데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이름은 살아있지만 그러나 지어진 이름과는 달리 점점 풍요로움 속에서 교회는 죽어가는 그런 교회 현실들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초대교회는 은과 금은 없어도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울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살아있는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중세 카톨릭은 은과 금은 넘쳐났지만 예수의 생명력을 상실한 교회여서 하나님은 종교개혁을 일으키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사데교회를 향해서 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절 말씀에 보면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일깨어 라는 말은 wake up, 깨어나라. 즉 너의 나태함과 안일함에서 깨어나라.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그래서 죽게 된 것으로부터 깨어나서 너를 굳건하게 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레스트와 같은 그런 높은 산을 오르는 사람들을 보면 산을 오르다가 재난을 당하게 되면 추위와 배고픔에 떨다가 잠이 들게 됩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 결코 잠이 들어서는 안 되죠. 잠이 들면은 목숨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그 재난에 처하게 됐을 때 자꾸 잠이 오지만 그 잠에 들지 않기 위해서 안간힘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잠들지 않고 정신을 차려야지만이 살아날 수 있고 목적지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처럼 안일함과 나태함에서 결국 깨어나지 못하게 되면 우리는 영적으로 죽은 자와 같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사 절 말씀에 보면은 사데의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즘 식당에 가면은 앞치마를 줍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도 주로 와이셔츠를 많이 입기 때문에 식당에 가면은 앞치마를 달라고 그래서 꼭 이렇게 착용하고 음식을 먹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음식을 먹다가 하도 튀기 때문에. 제가 짬뽕을 좋아하는데 짬뽕 국물을 항상 튀겨, 튀깁니다. 짬뽕 국물이 튀면 아무리 흰 옷이고 새 옷이고 깨끗해도 태가 없어집니다. 흰 옷은 깨끗할 때 그 흰 옷에 태가 나는 거고, 그 흰 옷에 그 빛을 발하게 되는 것이죠. 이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천국의 유니폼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흰 옷 입은 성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에게도 그러한 입어야 될 유니폼, 입어야 될 성도의 옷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식당에 가서 짬뽕 국물 묻을까 봐 그렇게 주의하면서 앞치마까지도 두르면서 음식을 먹지만, 우리는 그 천국의 유니폼을 입으면서 더럽히지 않기 위해서, 세상의 죄와 세상의 어떤 무언가가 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얼마나 그거를 유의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그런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그들이 옷을 더럽히지 않고 흰 옷을 입고 예수님과 함께 다닌다라는 말은 다른 사람들이 안일함과 나태함에 빠져 있을 때에도 그들은 세상의 향락과 쾌락에 젖어 살지 않고 세상에 동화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빛을 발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에 보면 사데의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데교회가 다 잠들어 있고 살아있지만 죽은 자이고 이름은 있지만 능력이 없는 교회고 그리스도이지만, 그러나 모든 사람이 다 그런 것이 아니라 그 중에 몇 명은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역사는 죄로 물들지 않는 소수의 사람으로 인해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 소수의 사람을 통해서 세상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과 비전을 발견했던 그런 요한 웨슬리 목사님처럼 세상은 다 부패해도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고자 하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는 언제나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희망을 여기서 찾아볼 수 있는 겁니다. 몇 명이 있어서 다 잠들어 있는 것 같고 다 세상의 풍요를 쫓아가고 이름은 있지만 죽은 자 같아도 그 소수의 사람이 있기 때문에 교회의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저는 바라기를 여러분들이 그 소수의 사람처럼 교회를 다시 일으키실 수 있는 신실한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데교회의 실상이 죽은 교회였다면은 이와는 반대로 살아있는 교회가 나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삼중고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로마의 핍박과 박해가 있었고, 두 번째는 큰 지진이 있었고, 세 번째는 구절에 나오는 것처럼 자칭 유대인이라는 사람들의 그런 거짓된 선동이 있었습니다. 팔 절에서 보면 그들이 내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작은이라는 말이 나오는 것처럼 빌라델비아 교회는 큰 교회가 아니라 작은 교회였습니다. 한때 한국 교회가 성전 건축을 하기 전에 미국 교회를 탐방하는 것이 유행이었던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전 건축을 앞두고 교회 목사님하고 장로님들이 미국에 가서 그렇게 교회를 보러 다니는 거예요. 그 중에 대표적인 교회가 로버트 슐러의 목사님의 수정교회가 있습니다. 저도 미국에 있을 때 가봤는데 거기에는 해마다 크리스마스 공연을 하는데 그 공연을 어느 정도로 하냐면 천사들이 뭐 와이어 액션이라고 그러죠. 실제로 와이어 같은 거를 하고 막 천사들이 위에서 막 날라오기도 하고, 그리고 어떤 낙타들이, 어, 낙타들이 진짜로 그 앞에 동물들이 막 이렇게 지나가면서 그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그런 뮤지컬도 하고, 정말로 놀랄 정도로 그렇게 공연을 잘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교회들이 그런 교회들, 그러니까 대형 교회들, 프로그램이 좋은 교회들, 그런 교회들 많이 모델링으로 삼았습니다. 그러나 미국 대형 교회의 상징이었던 수정교회는 한참 오래전 된 일이죠. 파산이 나서 결국 교회를 카톨릭에 매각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성전의 크기가 큰 교회가 살아있는 교회가 아니라, 교회의 성도의 숫자가 많은 교회가 살아있는 교회가 아니라, 이 빌라델비아 교회는 작은 교회였습니다. 고난이 있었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데교회와는 달리 예수님에게 살아있는 교회, 능력이 있는 교회로 인정받고 칭찬받는 교회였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미국 유학 시절 때 어, 야, 아, 갑자기 학교 이름도 생각이 안 나네. 예, 학교를 다녔었는데요. 유학 시절에. 아, 그때 이제 다녔던 학교에 Japanese Fellowship이 있었습니다. 일본 크리스찬 모임입니다. 누가 좀 얘기를 해가지고 저도 그냥 호기심을 갖고 한번 몇 번 이렇게 참석을 한 적이 있습니다. 몇 번 되지 않았는데 제가 몇 번 만났던 그 일본 크리스찬들의 모습은 너무 신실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몇 번 나갔다가 아주사신학교 몇 번 나갔다가 그 이후에 이제 나가질 않았는데 그 이후로부터 저한테 매주 이메일을 보냅니다. 초대하는 메일이고 그들의 소식을 알리는 메일이에요. 근데 그게 언제까지 왔는가 하면 제가 한국에 와서도 거의 칠, 팔 년 동안 매주 오는 거예요. 제가 그걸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는가 하면 내가 거기 별로 나가지도 않았는데, 그리고 나는 일본 사람도 아니고 한국 사람인데 계속해서 나에게 이렇게 이거를 보내주고 있구나. 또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은 그 모임이 계속되고 있다는 얘기죠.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메일을 저에게 보내줄 수 있는 겁니다. 한국 크리스찬이 뭐 전 국민의 뭐 몇 프로가 크리스찬이다. 그에 비하면 일본 사람들은 전 국민의 불과 뭐 몇 프로밖에 되지 않는다. 우리가 그런 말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제가 만난 일본의 몇 명 안 되는 크리스찬들은 거의 다 진짜였습니다. 그 믿음이 신실한 그런 Japanese 크리스찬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찌 보면 한국 교회는 큰 것 같지만 이름은 있지만 이름은 살아있지만 죽어있는 교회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 일본의 교회들은 몇 명 되지 않는 크리스찬이지만 정말로 살아있는 믿음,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들을 제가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빌라델비아의 교회가 바로 그런 교회였습니다. 작은 교회였지만 몇 명 안 되는 교회였지만 그러나 정말로 예수님이 보셨을 때 살아있는 교회고 칭찬할, 칭찬받을 수 있는 그런 교회였다라는 것입니다. 십 절에 보면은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왜 지켜야 될까? 우리가 약속은 지키기 위해서 하는 것이죠. 누군가 약속을 할 때 거기에는 지킨다라는 전제가 깔려 있는 겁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마치 약속을 지키면 내가 손해인 것처럼 여겨져서 잘 지키지도 않고, 어떤 사람은 약속을 하고서도 이 핑계 저 핑계로 약속을 안 지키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 약속을 잘 지키다 보면은 언젠가는 내가 사람들에게 인정받기도 하고 내가 지킨 약속들이 나를 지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왠지 손해를 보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왜 지켜야 되느냐, 잘 지켜야 되느냐, 오늘 말씀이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 보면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잘 지키면 하나님의 나를 지켜주신다라는 겁니다. 바로 그러한 교회가 빌라델비아 교회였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들에 대한 평가가 나오는데 십이 절에 보면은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택하시고 부르시는데 그들은 세상적으로 부유하고 잘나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갈릴리 출신의 어부 출신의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작은 교회였습니다. 세상적으로는 별 볼 일 없는 교회, 별 볼 일 없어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인내하며 믿음을 지키는 교회였고 하나님께 기둥처럼 쓰임받는 그런 교회였다라는 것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와 마찬가지로 예수님께 칭찬만 받았던 또 하나의 교회가 있습니다. 그 교회는 서머나 교회입니다. 그 서머나 교회를 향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이 장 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 장 십 절 시작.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아멘. 이 서머나 교회가 예수님께 칭찬을 받는 교회였는데 참 아이러니하게 뭐 라오디게아 교회도 그렇고 오늘 나오는 사데 교회도 그렇고 오히려 풍요롭고 모든 것이 풍부하고 별 문제가 없는 교회들은 예수님께 책망을 받습니다. 그러나 빌라델비아 교회와 서머나 교회와 같이 작고 고난이 많지만 그러나 오히려 그런 교회들이 더 예수님께 칭찬을 받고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고난이 많았던 환난과 궁핍을 구절에 보면 내가 환난과 궁핍을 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십 절에 지금 읽은 말씀에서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내가 죽도록 충성해라. 우리가 무슨 상패를 줄 때도 이 말씀을 많이 인용하는데 좀 너무 가혹하지 않습니까? 지금 나는 너무나도 박해와 궁핍과 환난 가운데 있는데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죽도록 충성해라. 우리가 만약에 이런 말씀을 듣는다면 시험 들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왜 죽도록 충성을 해야 될까? 그 이유가 바로 그 다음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 죽도록 충성해야 되느냐? 우리가 죽도록 충성하다가 우리의 육신의 생명이 끊어진다고 할지라도 육신의 생명이 끊어진다고 해서 죽은 자가 아니요, 예수 안에 있는 자가 살아있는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죽도록 충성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백 세를 산다고 할지라도, 건강하게 숨을 쉬고 있을지라도 성경은 그 사람이 살아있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죽었을지라도 수천 년에 죽었던 아브라함이 오히려 살아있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즘 영화 무명이라는 영화가 상영하고 있습니다. 저도 가서 보지는 못했지만 아마 여러분들도 들어보셨겠지만 그 이야기를 보니까 이런 이야기입니다. 명성황후 시해 이후에 슬픔에 빠진 조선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치유하려고 일본 최초의 개신교 선교사인 노리마츠 마사야스가 조선으로 건너오게 됩니다. 일제강점기 신사참배가 우상숭배이며 종교행임을 역설했던 오다 나라지의 삶과 그 헌신을 조명한 영화입니다. 격동의 시대에 두 일본인 선교사가 조선 땅을 찾았다라는 사실만으로도 놀랍지만 더 큰 감동은 자신들을 향한 오해와 적대감, 그 미움의 한복판에서도 조선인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했다라는 것입니다. 노리마츠 선교사는 서울에서 사역하던 중에 일본에 잠시 돌아갔다가 사토 츠네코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듬해 서울에서 장남 요시노부를 낳았습니다. 이후 노방전도 중에 만난 한 성도의 요청으로 부부는 사역지를 수원으로 옮겼고 수원 최초의 교회인 수원 동신교회를 세우게 됩니다. 사토 사모는 한복을 입고 초가집에 살면서 조선인과 같은 삶을 살고자 했습니다. 네 자녀를 키우는 동안에 일본어 대신에 조선어만 가르쳤고 쌀과 약이 떨어지면 자신의 머리카락을 팔아 쌀과 보리를 구해 이웃에게 나눠줬습니다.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나기를 바랬던 삶이었고 조선을 깊이 사랑했던 사토 사모는 결국 영양실조와 폐결핵으로 하나님의 품에 안겼는데 그의 나이 삼십삼 세였습니다. 아내가 천국으로 떠난 뒤에도 홀로 복음을 전하던 노리마츠 선교사는 병든 몸을 이끌고 천구백십사 년 수원을 떠나 일본으로 향했습니다. 그가 떠나던, 떠나던 날 많은 조선, 조선인들이 눈물로 배웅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소천 소식에 성도들은 한달음에 달려가서 마지막 길을 함께 했다고 합니다.
광복 후에 대부분의 일본인 기념비가 훼손됐지만 이 선교사의 비석만큼은 누구도 손을 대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들은 이미 육신적으로 죽은 분들입니다. 그러나 주 안에서 영원히 살아있는 분들입니다. 비록 일본인이지만 누구보다도 한국인들을 사랑했던, 그래서 한국 교인들의 가슴에 영원히 살아있는 분들입니다. 어떤 교회가 살아있는 교회인가? 오늘 말씀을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주의 말씀을 끝까지 지키는 교회, 그리고 그 말씀으로 승리하는 교회가 살아있는 교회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두드림 교회가 예수님께 책망을 듣는 교회가 아니라 칭찬받는 교회, 그래서 주의 말씀을 인내하며 끝까지 지키는 교회, 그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 두드림 교회, 또 우리 모든 목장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두드림 교회가 또 내가 예수님 앞에 서게 될 때 칭찬을 받을 것인지 책망을 받게 될 것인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 앞에 섭니다. 사데교회처럼 이름만 그리스도인이요 이름만 교회가 아니라 실상은 죽어있는 교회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안일함과 나태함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늘 깨어서 인내하며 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승리하는 우리 두드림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칠월 한 달 우리 목장으로 모일 때 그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눌 때 그 말씀을 또 삶 가운데 인내하며 지킬 수 있는 우리 목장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모든 목장마다 우리 두드림 교회가 예수님께 칭찬받는 목장이요 칭찬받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